혹시 여기 제가 풀무학교 와서 강연을 했었는데 몇 년 전에 왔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있었던 학생들이 있어요? 오, 그러셨구나. 오, 반갑습니다. 예. 그러니까 최근에 왔군요, 제가. <laughs> 그러니까 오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제가 하나에서 둘 사이라고 썼는데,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 파워포인트 없이 강연을 해봐요. 얼마 전에 YTN 사이언스라고 하는 이제 그 과학 전문 채널이 있는데, 거기서 이매진이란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기 김상욱 교수님도 출연을 하셨고, 이제 저 녹화를 했는데, 사실은 좀 게을러서 거기서 이렇게 원고도 보내달라 그러고 파워포인트 자료 보내달라 했는데 이렇게 게을러서 못 보냈어요. 근데 이제 게을렀다고 말하기는 좀 창피하니까 저는 그냥 파워포인트 없이 스토리텔링 위주로 하겠습니다라고 말을 <laughs> 꾸몄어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즉흥적으로 했는데 의외로 그게 괜찮더라고요. 왜냐하면 파워포인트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일단 여러분들의 시선이 거기에 꽂히고 제 시선도 꽂혀서 그 어떤 상징적인 그림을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하면 공유하는 면들이 있어서 좋은 면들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 저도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하고 싶은 것은 이야기를 같이 나누는 것인데 그게 도움을 주는 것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좀 방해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스스로 막 뿌듯해가지고 사실 게을러서 그렇게 한 거였는데 정당화시키고 또 자신도 막 성찰한 것 같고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게 하자 그래서 아, 이번에도 그냥 없이 해보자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없이 그냥 말로만 떠들 생각이고요. 근데 예전에 이런 경험이 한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저는 사실은 여기 지금 필기하고 준비하시면 글자를 못 써요. 칠판 이렇게 강의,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강의할 때도 파워포인트를 쓰니까 이렇게 칠판에다 글씨 쓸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 이름 쓸 때도 이자 쓰고 나면 귀찮아져서 그냥 찍 이렇게 돼버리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책 사인해 놓은 것도 이자까지는 잘 썼는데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작업을 안 하고 몸으로 때우는 걸 안 하고 했던 거죠. 근데 한 번은 저기 충주에 있는 어느 대안학교에, 그러니까 친구가 거기 선생님을 하셔가지고 갔는데, 이제 저는 막 외장 하드에다가 파워포인트 자료를 준비해서 갔죠. 근데 프로젝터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말로 때워야 되게 생겨가지고 진짜 그림 한 장 없이 말로 하는데 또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에서 둘 사이라고 했는데요.
그 천문학에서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하나의 존재라는 것이랑 둘의 존재라는 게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굉장히 이게 다른 의미를 갖게 되더라고요. 또 사실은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하나가 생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에서 둘 얘기를 하는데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8월 말쯤에 올리버 색스라고 하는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 책이 아마 10권 정도를 쓰셨던 걸로 아는데 신경학자시고요. 의사신데 이분이 그 이제 아마 82살 정도로 돌아가셨는데 마지막에 눈에 암이 걸렸는데 이게 이제 전신에 퍼져서 돌아가셨어요. 근데 죽기 전에 계속 칼럼 쓰시면서도 뭐 우리말로 하면 안식일 이런 제목으로 자기가 살아왔던 일생을 담담하게 이렇게 쓰시고 돌아가셨는데 그분 책 중에 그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라는 책이 있어요. 그게 자기가 상담하고 담당했던 그 환자들에 대한 에피소드를 쓰는 것인데 그 이분이 그 만났던 사람 중에 이 아내를 모자로 착각하는 사람은 진짜 아내를 모자로 착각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흔히 병자들의 이야기인데 이 병을 가졌다는 것을 이분은 굉장히 다른 시각으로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는 나중에 밝혀지기를 그 안면 인식 장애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학생이나 이 학생 이렇게 보고 제가 이 사람인지 나무인지 뭐 이런 걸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그 환자가 학교 음악 선생님이에요. 근데 굉장히 유능한 음악 선생님이라서 실제로 그 병 증세가 심해지고 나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그 나중까지 음악 선생님으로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학생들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 나무인지 토막인지 물인지 뭐 그런 게 인식이 안 되는데 이 학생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면 누구누구라는 걸 정확히 알아내는 거죠. 그래서 올리버 색스가 환자를 대하는 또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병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인간의 이 세상을 인식하는 다른 방식의 존재로 그 병이라는 걸 끌어안아요. 그 자폐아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 책에는 이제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데 자폐아라 그러면 여러 가지 지금 많이 밝혀졌지만 뭐 보통 우리들은 자폐아가 아닌 사람들은 세상을 이렇게 연결고리로 봐요. 그러니까 인식을 할 때 이 사람과 나의 관계, 전체적인 관계 이렇게 해서 세상에 대한 인식을 하는 건데 자폐아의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그 중에서 하나는 다 개별화시켜서 세상을 본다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개별화시켜서 보니까 사회성의 문제가 생기고 그런 거죠. 연결에 대한. 하지만 이분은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하면 우리는 전체적인 맥락에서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자폐아들은 마치 요즘에 이제 뭐 평행우주, 다중우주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주가 우리 하나뿐이 아니라 더 굉장히 많은 다중우주적으로 세상을 다각적으로 바라보는 방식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포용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병자라고 얘기하는, 특히 이제 신경계통의 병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 단지 그쪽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포커스를 맞출 것이 아니라 그런 문제가, 그런 다름이 있고 문제가 있고 병 증세가 있지만 여전히 이 사람들은 아까 그 안면 인식 장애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훌륭한 교사로서 역할을 했던 사람의 그런 것들을 그 가치를 두면서 살아야 돼. 이런 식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던 의사거든요. 근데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그분이 이제 그러니까 그런 임상 환자를 처음 본 거예요. 처음 보니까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환자를 보니까 너무나 신비롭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나 궁금한 거죠. 또 있는지. 그러다가 1957년인가에 논문을 다 뒤지다가 보니까 그거와 자기가 겪었던 안면인식 장애 환자와 거의 유사한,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제 그 안면인식 장애를 갖고 노래를 부르는 선생님은 안면인식 장애의 이제 기본적인 것이 이미지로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라 이 사람의 특징을 이게 이미지로 받아들여서 구분을 못하는 거죠. 그런데 노래를 하게 되면 하니까 심지어는 이 올리버 색스의 진단에 의하면 그 음악 선생님은 꿈도 이미지로 못 꾼다는 거예요. 안면 인식 장애가 있는 사람들 특징이. 그럼 상상을 해보세요. 꿈을 꾸는데 우리는 이미지로 꿈을 꾸는데 이 사람은 이미지로 꿈을 꾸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세서 와, 이렇게 생긴 특징들, 눈이 크네, 뭐 코가 크네, 뭐 키가 크네 이렇게 인식하는데 그런 걸 못하니까 안면 인식 장애가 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이 그렇게 이미지가 아니라 노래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또는 음성으로 인식을. 그러니까 굉장히 다른 패턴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거죠. 그걸 우리는 안면 인식 장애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증세가 있는 환자에 대한 보고가 돼 있는 논문을 발견했어요. 하나가 둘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기뻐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뻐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그런 걸 찾으니까 곳곳에서 개별적으로 존재했지만 보고되었지만 연결되지 않은 것들을 발견했고, 그것이 이제 보편화되어서 지금은 안면인식 장애라고 하는 진단이 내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해보면. 저도 아들아이가 있고 딸아이가 있는데 나이 차이가 9살이거든요. 근데 큰아이가 이제 좀 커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동생이 태어날 때 무렵에 자기의 그 뭐라 그럴까요? 복잡한 심정, 그 당시에. 그 9살 차이가 나니까 뭐 한 9살, 만 9살 무렵에 동생이 태어난 거잖아요. 오로지 자기가 유일한 자식이었는데 뭔가가 이제 하나 더 태어나는 것에 대한 그 복잡한 심경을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와 둘 사이는 과학적으로도 그렇지만 이런 사람 간에 또 어떤 이거는 어떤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이기도 하지만 도전이기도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사실은 과학에 있어서도 하나의 존재와 둘의 존재 사이에 그런 갈등과 새로운 모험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우선 역설적으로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면 명왕성 있잖아요. 명왕성이 지금은 왜소행성이라는 이름으로 붙여놨어요. 2006년 무렵에 그 8월 달에 국제천문연맹이라고 해서 천문학자들이 3년마다 모이는 회의를 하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모여서 이제 그 명왕성이 우리가 흔히 쓰는 일상용어로 퇴출이 됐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행성이 아니라 이제 왜소 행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되었는데, 그것도 전형적으로 하나와 둘 사이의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1930년에 톰보우라는 사람이 당시는 천문학자도 아니었고 이제 조수였어요. 조수였는데 이게 사진을 비교하다가 명왕성을 발견했어요. 근데 명왕성이라는 게 이제 아시겠지만 수성, 금성 이렇게 쭉 해서 천왕성, 해왕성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 바깥에 있는데 뭔가 태양 주위를 이렇게 공전을 하는 천체를 발견한 거예요. 근데 발견할 때부터 얘는 되게 이상한 거예요. 왜 이상하냐면 보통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작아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에서 작고 또 표면이 딱딱한 암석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착륙선 같은 게 가면 착륙을 할 수 있는데 목성, 토성, 해왕성, 천왕성 얘네들은 크고 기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발을 밟으면 쑥 들어가 볼 거예요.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럼 그 다음에 있는 게 뭘까? 뭐가 발견되면 거기는 당연히 순서상으로 봐서 크고 기체로 이루어진 놈이 있어야 될 것 같이 보이잖아요. 수성 안쪽에서 뭐가 발견되면 수성만한 뭐가 단단한 놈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우리들의 일반적인 생각을 깨고 지구보다 더 작은 아주 작은 돌덩어리 하나가, 근데 얘는 태양 주위를 공전을 하니까 행성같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행성이라 했는데 얘가 또 타원 궤도가 굉장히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돌아요. 그러니까 지구가 타원 궤도를 돈다 그러지만 거의 원에 가깝게 돌거든요. 그러니까 태양에 가장 가까울 때랑 제일 멀 때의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이 명왕성은 이게 1977년부터 97년까지인가요? 20년 동안은 태양계의 8번째 행성이었어요. 그러니까 명왕성, 그러니까 해왕성 궤도보다 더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 궤도가 찌그러지니까 이렇게. 그렇게 돼 있고, 보통은 다 이렇게 평면에서 이렇게 행성들이 돌아요. 근데 얘는 막 이렇게 각도를 가지고 돌고 있고, 막 그러니까 이게 좀 그때부터도 마음에 안 들고 이상한 거예요. 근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런 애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걔를 행성으로 그냥 용인하고 있었는데, 문제가 된 것은 명왕성과 비슷한 애가 또 발견이 된 거예요. 또 발견이 됐는데 당시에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붙였던 건데, 명왕성보다 더 멀리 있으면서 명왕성보다 더 찌그러지게 돌고 더 이렇게 돌고 있는 어떤 행성같이 생긴 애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 명왕성 하나일 때는 문제가 되지만 그냥 걔를 행성이라고 불러도 별 쟁점이 없는데, 명왕성 주위에 그런 애들이 수도 없이 발견될 수 있는 가능성이 이 두 번째 이리스라고 지금 부르는 그 명왕성과 비슷한 애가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일 때는 그냥 전 우주에서 하나밖에 없는 이상하게 기체 행성이 있어야 될 곳에 있는 어떤 작은 돌덩어리라고 그러면 되는데, 이제는 그런 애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니까 명왕성에 대한 지위를 명확히 할 필요가 생긴 거죠. 그래서 정말 이상한 이야기지만 그 행성이라고 하는 정의가 없었어요. 그냥 우리가 관습적으로 토성, 금성, 지구를 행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뭔가 태양 주위를 도는 거예요.
그래서 2006년에 한 게 행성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를 만들었어요. 역사상 처음으로. 과학적인 정의를. 그 세 가지 조건을 만들었는데 명왕성이 그중에 두 가지를 만족시키고 하나를 만족시키지 못해서 탈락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명왕성 같은 애들이 발견되는 게 지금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자동적으로 왜성행성이라는 걸로 구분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명왕성의 케이스도 하나와 둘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요. 이 하나와 둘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일 중에 대표적인 게 지금 거대 기체 행성들 얘기했지만 토성의 고리예요. 여러분들은 아마 지금 토성에도 고리가 있고 목성에도 고리가 있고 천왕성에도 고리가 있고 해왕성에도 고리가 있다고 배울 거고, 조금 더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거대 기체 행성들은 역학적으로 고리가 있어야만 된다 이렇게 배우고 있을 건데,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토성의 고리를 가리킬 때 선생님들이 전 우주에서 하나밖에 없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희는 당연히 토성의 고리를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왜냐면 전 우주에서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랬는데 보이저호라고 하는 우주 탐사선이 가면서 목성에 굉장히 얇은 고리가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발견이 된 거죠. 그때 사람들이 고리가 다른 행성에도 있을 수 있네? 신기하네? 이렇게 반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때부터 이제 설왕설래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두 번에서 그칠 것인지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나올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것이 상식적으로 그냥 아주 막연하게 그냥 상식적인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토성이라고 하는 행성에 고리가 있어요. 우주는 이렇게 드넓고 우주에는 엄청나게 많은 별들이 있으면 그 별들 주위에도 토성 같은 애들이 숱하게 많을 테고, 그렇다면 이 우주에 고리라고 하는 것이, 행성 근처에 고리라고 하는 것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있다고 얘기하는 게 상식적인 결론에서 귀결점인데, 그 당시에는 저도 의심하려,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막연하게 생각은 해보지만 선생님이 앞에서 전 우주에서 하나밖에 없는 토성의 고리, 우리는 정말 이렇게 특별한 것을 보고 있으라고 얘기했을 때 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있었는데, 목성에서의 고리가 발견된 다음부터는 의심의 마음이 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세 번째 발견을 위한 노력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해왕성, 천왕성에서 다 발견이 되니까 이제는 주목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거대 기체가 있으면 얘네들이 주변에 있는 물질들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반드시 그런 고리들이 있어야만 안정적인 역학적으로 안정된 어떤 시스템이 된다고 하는 것이 나와서, 지금은 오히려 지금 태양계 바깥에 외계 행성이라는 걸 이제 찾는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걸 보다 보면서 거기서 나타나는 이제 발견된 목성보다 더 큰 행성들도 발견하고 그래요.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그런 고리 자체를 우리가 관측할 수 없지만, 고리가 있기 때문에 생겨나는 적외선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고리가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역학적인 관계들을 계산을 하고 시뮬레이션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의, 특히 과학자들의 인식이라는 것이 하나와 둘 사이에서 엄청난 변화를 겪어가는 거죠. 그래서 좀 이따가 김상욱 교수님 얘기하시겠지만 둘과 셋은 굉장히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과학자들한테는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 둘, 여럿. 그렇게 된 거죠. 일단 하나 있을 때는 당연히 보통 사람들이 여러 개라고 추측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러워해요. 근데 일단 두 개가 되면 이거는 그다음부터는 보편화의 길로 그냥 확 나갈 수 있는. 그래서 이 둘이라고 하는 숫자가 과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이런 예가 있습니다. 옛날에 그 1609년도에 갈릴레오가 그 네덜란드에서 망원경을 발명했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가 망원경을 만들었어요. 만들어가지고 이제 처음은 아니지만 뭐 토마스 헬리엇이라고 하는 영국의 천문학자가 사실은 더 먼저 그 달을 보고 분화구 이렇게 스케치한 기록을 남겼거든요. 근데 갈릴레이가 그 집중적으로 이제 천체를 관측을 했는데 뭐를 발견했냐면 그 여러 가지를 이제 알아냈지만 그 목성을 관측했더니 목성 주위에 위성이 4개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근데 그 당시까지는 태양계 내에서 모든 행성을 통틀어서 달을 가지고 있는 건 지구밖에 없어요. 달은 그러니까 달이에요. 그냥 유일한 거죠. 이름 자체도 그렇고 지구 옆에 있는 달이 전 우주에서 달은 한 개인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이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멍청한 생각일 것 같지만 달은 하나인 거예요. 그런데 갈릴레오 갈릴레오가 보니까 목성이 있고 4개의 위성들이 있어요. 그럼 관측을 해봤더니 얘네들 도는 거예요. 목성 주위를. 그 이야기는 다 어떤 행성과 위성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지구와 달 시스템이 우주에서 유일하지 않다고 하는 것을 실증적으로 관측을 한 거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그러면 토성 옆에도 화성 옆에도 수성 옆에도 이렇게 의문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그 관측을 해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토성의 위성도 발견을 했죠. 그래서 결국은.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지구와 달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유일한 믿음, 또 그 체계가 깨져버리는 게 되었고요. 최근에 와서는 아까 외계 행성 말씀을 드렸지만 저렇게 많은 별들 중에 그냥 생각해보면 저렇게 많은 별들 중에 주변에 행성들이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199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 우주에 행성을 가진 별은 태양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것을 얘기를 하기를 굉장히 꺼려 이렇게 주저하는 거죠. 과학자들은 증거가 없으니까. 그러다 1992년에 굉장히 이상한 천체 옆에서 발견되긴 했지만 외계 행성이 처음으로 발견됐어요. 지금은 거의 2000개 정도의 외계 행성이 발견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행성들이 막 발견되고 있는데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행성, 이제 행성이 많다는 거는, 그래서 그때 한 개 발견됐을 때는 또 이게 펄사라고 하는 굉장히 기괴한 천체 옆에서 발견이 됐기 때문에 두 개 발견됐으니까 행성이 있을 가능성은 있는데 태양 같은 평범한 별 옆에 행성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과학자들은 태양 같은 평범한 별 옆에 행성이 있을까 하고 아직도 의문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발견되기 시작하면서 별이 있으면 대부분의 별이 행성을 가지고 있고 그것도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는 게 지금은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관심의 초점은 뭐냐면 지구랑 똑같은 쌍둥이 지구 또는 유사 지구가 있느냐. 그렇게 많은데 당연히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그래서 지금 그 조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통계적으로 유사지구라고 부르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케플러 우주 망원경이라고 하는 그 망원경을 띄워서 관측을 이제 몇 년 동안 했어요. 2009년부터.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 통계적인 결과를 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은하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게 태양계 같은 시스템이 한 1,000억 개쯤 모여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은하라고 부르고 우리가 살고 있어서 우리 은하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영어로 Milky Way galaxy라고 부르는데 흔히 우리가 은하수, 은하라고 부르는 그게 우리 은하입니다. 근데 거기에 몇 개 정도의 지구와 똑같은 애들이 있을까를 이제 관측적인 증거를 갖고 해보니까 적게는 50억 개에서 많게는 500억 개. 그러니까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엄청 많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그렇게 이제 통계적으로 하는 거죠. 지금까지 발견된 것들의 크기라든가 이런 거 그래프를 그려서. 그런데 실제로 그러면 지구랑 질량도 똑같고 그 자기가 모시는 별이 태양이랑 성질도 똑같고 태양에서 떨어진 거리도 똑같고 365일 정도로 돌고 이런 똑같은 애를 찾아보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한 애를 찾았어요. 얼마 전에 나온 애도 한 몇 배 무겁고 385일 만에 돌고 딱딱한 암석이고 이것도 좀 기울어져 있는 것 같고 뭐 이런 애들 찾아서 그 지구와 유사한 지수를 만들었어요. 1.0이면 똑같은 거잖아요. 근데 지금 뭐 0.88인가 하는 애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계속 찾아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있을 거라고 하는 믿음이 한쪽에 있는 반면에 그것을 아까 그 목성의 고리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조심스러웠던 것처럼 지금 모든 상황이 지구랑 똑같은 조건을 가진 애들은 당연히 발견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확신 있게 얘기하지 않고 뭐 거의 근접했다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요. 이게 이제 두 개가 되는 순간부터는 이제 고삐가 풀려서 이제 마구마구 얘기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전 우주에 생명체는 지구밖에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많은 증거들이 지금 아까 말씀드린 유사 지구들이 되게 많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 중에 1%만 생명체가 있고 그 중에 또 1%만 우리같이 지적인 능력을 가진 진화된 존재가 있다면 우주에는 지적을 능력을 가지고 있는 외계 지적 생명체가 천지로 널렸다는 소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여전히 전 우주에서 확인된 생명체는 지구에밖에 없다고 여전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2018년을 화성 과학자들은 디데이로 보고 있는데요. 화성에서는 물도 흘렀던 흔적들이 있고 땅을 파면 얼음도 나오고 화성에는 얇지만 대기도 있고요. 바람도 불고 진눈깨비 눈도 내리고 남극과 북극에서 극관 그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다 생명체, 또 소금물이 배어 나오는 것도 발견이 됐고요. 그래서 땅을 파면 땅 속에는 그 액체 상태의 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화성에서 살아있는 생명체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아져 있고 2018년 무렵에 엑소마스라고 하는 러시아와 유럽 연합의 공동 그 탐사선이 가고 그 미국에서 2020년 이번에도 또 한 대 날아갈 거예요. 내년쯤에. 그런 것들이 날아가서 이번에는 생명체 살아있는 뭐 박테리아 미생물 같은 찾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마 언론에서 얘기를 많이 할 때는 사람들은 너무나 외계인 영화를 많이 봐서 박테리아 발견한 것 같고 뭐 저런 시시한 걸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 갑자기 외계인이 나타나도 여러분들 안 놀랄 것 같아요. 우리는 하도 학습을 당했기 때문에 웬만한 외계인이 나타나도 놀라지도 않을 것 같은데 사실은 화성에서 박테리아 같은 게 하나가 발견되는 건 엄청난 사건인 거죠. 우주에서 두 번째 생명체를 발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와 둘 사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숫자의 노름이 아니라 어떤 우리들의 과학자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새로운 세상을 이야기하는 그런 동력이 되는 것이다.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더 말하겠지만 일단 시간이 돼서 여기까지 뭐 하나와 둘 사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